안녕하세요. 60년 전통 대전홍명 요리제과제빵 커피학원입니다. 오늘은 쌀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쌀밥은 한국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음식입니다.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매우 좋은 영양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죠. 첫째, 쌀밥은 탄수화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침 식사로 쌀밥을 먹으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어요. 둘째, 쌀밥은 소화가 잘 되어 위장 건강을 챙겨줍니다. 소화가 잘 되면 영양소가 효율적으로 흡수되어 몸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셋째, 쌀밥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포만감을 주면서 칼로리를 적게 섭취하게 해줘요. 넷째, 쌀밥은 비타민 B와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피로 회복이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쌀밥의 효능은 다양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에 좋고 영양소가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하루 한 끼는 쌀밥을 포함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쌀밥은 우리 몸과 마음을 챙겨주는 소중한 음식이니까요. 함께 건강한 삶을 위해 쌀밥을 즐겨보세요. 60주년 대전홍명 요리제과제빵 커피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